중랑구 중화동 건물은 칠 호선 중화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이내이며 봉화산로 대로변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입니다. 중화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삼백십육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구백육십구 점 사육 제곱미터이고 천구백구십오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십삼만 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십삼억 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중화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. 사용목적은 사옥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사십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육삼공입니다.